드라이 비씨 둘 다 이카모는 난 좀, 좀 요, 겁나 요란할 것 같은 거지.
어지러워. 어?
드라이 이걸로 하고 비씨도 이걸로 한다. 이거는 헬시온 원단, 원단. 이거는 듀이 칼라 원단.
아, 이건 비씨?
음, 이건 비씨. 이 칼라 직접 볼 수 있는 센터가 없지. 여기밖에 없지.
그래? 왜?
미국에서, 미국 본사에서 가져온 거지.
서지형 드라이도 이거 아니에요?
어,
서지형 드라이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
맞죠? 드라이를 사서 차콜로 하고 얘가 얘 색깔이거든요.
응.
뭔가요?
비슷하지. 일 년이 뭐야? 일 년에 두 개씩 올라.
그래요?
그래.
작년엔 얼마였어요?
작년에 삼십만 원 올랐지, 작년보다.
아, 올 초?
아, 올 초보다. 어.
얘네가 애플보다 더하네요.
계속 오르지.
애플보다 더하네. 애플은 그래도 한 번 새거 나올 때가 그래도 한 일 년 주기, 일 년 반 주기로 나오는데 얘는 일 년에 두 번 올리네.
음. 음. 뭐 미국에서 올리고 어쩔 수 없지. 뭐 관세 오르고, 뭐 세금 오르고, 운임, 운송 오르고, 뭐 호흡기 꼭 지 육십 해야 되겠고, 포커스 해야 되겠고, 가민 해야 되겠고, 듀이 입어야 되겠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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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게, 아 이게 뭔가 제가 이거 말고 내리잖아요?
어.
어차피 나중에 또 살 것 같아요. 중복 투자돼요.
그러니까 후회한다니까.
네.
그치? 맞아. 하나 나갔어.
하나 팔렸어?
응. 지 육십.
어, 이거 산 사람 개이득이네.
네.
검은색. 지
이 줄 색깔이 차콜 아니, 차콜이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줄?
네.
어.
이 줄 색깔이 차콜이잖아요.
어, 어, 어.
이렇게 보면 검정색이랑 차콜이랑 너무 차이가 없어요.
이거 뭐야? 아, 사이즈?
어. 수 있구나.
우와, 진짜 많다. 응?
어, 패션 두 짜리예요?
수도를 주거든.
아, 보통 피팅할 때 어느 정도 여유를
살 찔 거야, 뺄 거야?
찔 거예요.
니 더 빼면 안 되지.
네, 무조건 찔 거예요.
이거 찔 거야.
네.
차려. 조금 편하게 입자.
네, 어떻게든 살을 찔 거기 때문에.
음. 그래?
네.
오른쪽 왼쪽 안 튀네.
그냥 편히 쓰면 돼요. 어.
무조건 길게 한다 좋은 건 아니야.
네.
오른쪽이 많이 처졌어.
네, 아예 몸이 구웠을 거예요.
그치?
네.
아, 이쪽이 이렇게 내려갔네.
아마 좀 휘었을 거예요.
그럼 긴 쪽에 맞춰야 되겠지.
네.
정확하게 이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바람 넣어볼래?
네.
두꺼운 거 신고. 많이 크네. 한쪽 작은 거. 두꺼운 거 안 하면.
네, 여기 에어 많이 좀 들어가면 발 완전 누를 것 같아요.
많이 놀겠지.
오. 오. 박스.
또 있나?
계속 나온다. 어, 잠깐만. 짜란. 얘는 블랙이네.
빨간색이라고?
얘는 블랙.
퀀텀 브이알. 오, 속도. 충전 포트.
충전 포트. 오, 가방.
그레이.
그래.
오링. 핸들. 크루즈, 크루즈 가는 것 같네. 충전 배터리.
어, 됐다. 그래, 끼워봐.
이거 웨이트인가 봐. 이게 무거운 거. 바닷물. 아마 민물 추가해가지고 웨이트 늘리려면 내가 음, 빼려면 빼고 더 넣으려면 더 넣고.
아, 이게 웨이트야? 아, 아.
음, 이게 수평을 잡아야 되니까
그럼 이런 거 다 실험해봐야 돼?
계속 한 번씩 들어갈 때마다 맞춰야지.
헐. 불 들어온다.
일 단, 이 단.
오.
어, 세네. 이렇게. 그럼 여기 불 있는 데가 보이지? 그래서 구멍이 있는 것 같아.
침수되면 어떻게 돼?
고장나지, 뭐 어떻게 돼.
손잡이.
손가락이 길면 뒤로, 손가락 짧으면 앞으로. 음, 앞으로 해야 되겠지?
어, 아니, 뒤로.
그, 이렇게.
어.
최대한 짧게 해야 되겠지? 손이 큰 사람은 뒤로.
그건 뭐야?
이따 가르쳐줄게. 이거는 이거 가잖아.
응.
자동차도 크루즈지.
응.
어?
자동?
자동차에도 크루즈가 있잖아.
자동?
자동차.
그러니까 자동.
어, 어떻게 했어?
내려봐. 들어 올려봐. 걸리잖아, 이거 딱. 이렇게. 타프에도 위로 얹어가 한 바퀴 돈, 두 바퀴 돈 돌리고 이걸 감아서 들어와서 이거 안으로 들어가면 돼. 됐어. 이러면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길이 조절할 수 있어.
그 길이는 차서 줄여? 맞춰?
네 몸에 맞춰야지. 여기 걸고 이렇게 된다고.
<laughs> 나 들어볼래. 아, 가볍지 않은데? 내 수엑스백 어때? 나한테 맞아?
사이즈 딱이네.
안녕.
좋나?
<laughs> 어, 좋다.
너 같으면 샤넬백을 사겠다.
좋다. 얘는 뭐야?
나중에 다이빙 중에 이거 안 탈 때 걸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디.
응, 응, 응.
그럼 이거 빼가지고 여기다 걸고,
어?
여기다 걸고.
이걸 걸고 어디를 다니는데?
물 속에서 안 탈 때, 그러면 옆에 덜렁덜렁 하고 다닐 순 없잖아.
아, 아, 나도 밖에서 걸고 다니.
물 속에서, 물 속에서. 안 달리고 올라올 때 상승하고 이럴 때, 이거는 여기 건단 말이야.
응,
여기 건단 말이야.
응.
이걸 막, 이, 이, 야는 야대로 놀고 이렇게 다닐 수는 없잖아.
<laughs>
이걸 여, 여기다 건단 말이야.
아, 오케이. 디링에?
어.
오케이.
안 탈 때는.
아,
그리고 타고 달릴 때는 이걸 빼고, 야는 달려있고, 근데 야가 막 이렇게, 이렇게 달릴 수는 없잖아.
아, 빼고 달리 없지.
어. 그럼 얘도 이렇게 해서 달리고.
아, 응.
물 밖에 나왔잖아. 이게 질질 끌리잖아.
끌리지.
어, 이런 거 질질 안 끌리게. 같이 걸고.
오케이.
그럼 이게 이래 다니면 되잖아, 이렇게.
<laughs> 주다.
응? 이걸 이어 걸고, 이걸 넣고, 여기다 열고, 이거 하면 되죠.
귀엽다.
됐네.
내가 진짜 들고 싶었던 애들. 현실은 예.
이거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거기 있는 거 다. 이거 다시 팔아?
어.
어, 근데 이거 헬시온으로 바뀌었네.
그냥 하나씩만 있어.
앉아서.
이게 훨씬 낫네.
음. 여기 손대면 어떻게 돼?
몰라. 몰라, 몰라.